진짜 좋은 제품을 시장성 반영, 반, 반영을 해서 내놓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요거는 한 달에 한 십만 원 초반대로 해서 다 우리 여성분들이 다 쓰실 수 있도록, 여성 남녀노소입니다. 저희가 여기에 또 심지어 타임몰에서 항염 기능, 주름 개선, 뭐 미백 다 토탈 기능성으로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을 십만 원 초반대로 두 개로 그냥 다 운영하실 수 있도록, 포춘으로 그냥 다 쫙 담으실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리고 활력 비책이라고 지금 네이밍은 지금 그렇게 했지만 아마 우리 리더님들 아실 거예요. 저기 이, 그 전문 언어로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 그게 이제 뭐 이제 남성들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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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양강장제.
이제 제한 강장제 요런 부분을 이제 강조할 수 있는 이 제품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출시 예정이고요. 그리고 리더님들 탈모 라인 샴푸랑 어, 그 이렇게 안에 이렇게 두피 여기 안에 관리해서 넣을 수 있는 액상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서 요런 제품들이 나올 때 저희가 또한 제 교육 관련된 영역도 아카데미 관련된 것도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리더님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모든 회사의 시스템은 리더님들, 제가 지금 아마 리더님들 지금 거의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우리 리더님들 다 계시죠. 사업은 같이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회사와 사업자 우리 리더님들과 같이 손에 손을 잡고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어가는 거니까 우리 리더님들께서 언제든지 발전을 위해서 컨택해 주시고 리더님들 사업을 마음껏 펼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리더님 영상 하나를 준비했는데요.